올림픽 여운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남아 있고요. 정말 고생하신 분들을 제가 엄선해서 표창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소방, 경찰, 시‧군 공무원, 체육회, 조직위, 문화예술단체, 자원봉사자 이런 분들 선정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고요. 내일 모레 2월 15일 날 그 MOU를 이제 맺을 겁니다. 우리 도, 도의회, 도교육청, 대한체육회, 강원도체육회 2024년부터 28년까지 전국 동계체전은 강원도에서만 계속 개최한다. 또 대한체육회에서도 예산도 지원한다. 이런 내용들이 다 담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전국 동계체전이 이제 곧 시작이 되는데요. 2월 22일 날 평창에서 하고요. 그 며칠 앞에 2월 18일 날은 전국 장애인 동계체전도 역시 평창에서 개최합니다. 이렇게 되면 동계 종목에서는 강원특별자치도가 명실상부한 메카가 된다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겁니다. 지난주에 삼성 반도체 평택 공장을 이제 다녀왔죠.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그 안에 8만 명이 지금 일하고 있어요. 일자리는 정말 엄청난 거를 두 눈으로 보고 왔습니다. 반도체 시장은 계속 이렇게 빠르게 그 환경이 바뀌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계속 인프라를 구축하는 준비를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준비하는 사람한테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 인프라 중에 하나가 이제 반도체 공유대학입니다. 공유대학은 이게 뭐냐? 작년에 이미 우리 도내 7개 대학 총장님들이 모여서 교육과정을 전부 개발을 해서 금년 이제 3월부터 정규 과정으로 이제 이 학기가 운영이 됩니다. 이렇게 돼서 반도체 공유대학으로 이제 인력을 또 교육을 시키고 거기다 교육센터를 만들었고 2031년까지 반도체 전사 1만 명을 양성해내겠다. 2월 1일부터 5월 15일까지 105일 동안 산불 조심 기간입니다. 철저히 준비를 하자 하는 그런 이제 공문까지 다 이제 시행을 했고요. 우리 도에서 보유하고 있는 소방 헬기는 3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있는 거를 싹싹 우리가 긁어 모으니까 헬기가 총 26대까지 가능하더라. 산림청 항공본부 7대, 임차 헬기가 지금 이미 8대가 와 있고요. 군부대 헬기 8대, 그렇게 돼서 이게 지금 총 26대가 되는 겁니다. 산불 방지센터 영서 분소 2월 23일 날 드디어 이제 문을 엽니다. 산불 방지센터가 지금 강릉에 있다 보니까 영서 지역 대응에 조금 취약한 점이 있어서 이제 문을 여는 겁니다. 산불 방지하는데 좀 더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